아니, 낚시랑 또란 오늘 못 온다는 연락 받았는데 방울이 왜 아직도 안 오지?
그러게, 방울이 티비라서 방울이가 안 올 리가 없는데.
에이, 뭐 보나마나 지각이겠죠. 너무 열내지 마세요, 사부님.
어, 깜짝이야. 너 뭐 하고 있었어?
네, 사부님, 팔 운동 뭐.
<laughs> 너도 참 힘들게 산다. 야, 나도 해줄게.
아, 영광이다, 사부님. 아!
뭔데?
어?
<laughs> 다들 나에 대한 관심이 뜨겁네. <laughs> 유튜브에서 요즘 유행한다는 레트로 패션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반응이 어떨까나? 분명히 엄청 뜨겁겠지? 너무 긴장돼서 삼십 분째 못 들어가고 있어.
매점 가야지. 아, 깜짝이야. 아,
아, 석두야, 안녕. 많이 놀랐지?
어, 너 뭐야?
<laughs> 놀랄만도 해. 놀랐을 거야.
아니, 완전 놀랐지.
<laughs> 이게
아니, 매점에 소세지빵 벌써 들어왔어? 너 지금 먹고 오는 길이구나. 아니, 소세지 냄새 엄청나네.
그게 아니고.
이런 영리한 녀석. 점심시간이면 품절이 될 걸 알고 아침에 갔다 왔고. 나도 갔다 올게.
아, 저기 그게 아닌데 저기. 아침에 엄마가 소세지 반찬을 해주기는 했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거 아닌데. 석두는 소세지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분명히 내 패션을 못 본 걸 거야. 하지만 내가 여기 들어가는 순간 반응이 엄청 뜨겁겠지? 다른 사람들은 반응은 어떨까나? 들어가 볼까? 하나, 둘, 셋. <laughs> 다 같이도. 어? 언니 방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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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야, 박피티, 박피티, 일어나봐. 아, 이것 좀 봐봐.
아니 언니 뭘 이렇게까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야, 야, 방울아, 너 양치질했구나, 그치?
어?
아니, 야, 너가 가까이서 봐봐봐.
맞습니다. 양치질한 게 확실합니다, 사부님.
그치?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너 맨날 아침마다 여기 앞니에 고춧가루 껴있는데 지금 없잖아. 너 오늘 양치질한 거 맞지?
아니, 사부님 잠시만요.
<laughs> 어?
아니, 방울이 변화 모르시겠어요?
아! 어, 피티가 눈이 커서 그런지 바로 알아봤나 보네, 내 변화를.
너 방울이 너 전동 칫솔로 바꿨구나, 맞지?
<laughs>
아, 그래?
네.
어쩐지. 맞아, 방울아?
아니, 그 전동 칫솔로 바꾼 건 맞는데 어떻게 알았지?
역시
아니, 저, 저 그거 말고 다른 거 바뀐 게 있는데 혹시 모르겠어? 어? 모르겠어?
아! 요즘에 소세지빵 들어왔나 보다. 야, 소세지 냄새 확 난다. 와, 소세지빵 들어오는 시간 바뀌었나 보다.
역시 사부님 개코. 바로 매점으로 가시죠.
뭐라고?
아니요, 매점이요.
가자.
예.
아니,
이상하네.
출발!
저기 여러분, 저 그게 그게 나 나를 어? 어? 진짜 이상하네. 내가 아침에 소세지 반찬 먹은 거랑 전동 칫솔로 바꾼 건 알아채면서 왜 이 옷 스타일을 몰라보냐고. 이게 별로 안 티나? 아, 애들이 너무 많은 관심을 줄까봐 걱정했는데 오히려 아무 관심도 안 주니까 조금 서운하다. 내 입으로 말하기도 좀 쑥스럽고. 아, 옷에다가 조금 더 포인트를 주는 거야. 그럼 애들도 알아보지 않을까? 딸랑 예술학교. 우와! <laughs> 한여름에 이렇게 털옷을 입고 있으면 애들이 내 옷에 관심을 안 가지고는 못 배기겠지. 그럴 때 딱 내가 이 털옷을 벗어버리면 응?
리빌라리. 어? 뭐야? 야 뭐야? 야 방울아, 한여름에 웬 털옷이야?
야, 너 체중 조절해?
야, 보기만 해도 덥다. 아유, 방울아 이거 좀 벗고 있어.
음.
아! <laughs> 그럴까나?
방울아, 뭐야 뭐야 뭐야? 너 멜빵은 어떻게 하고 이런 트렌디한 옷을 입었어?
아니 뭐.
패션의 맛집다 주방울. 너 요즘 힙합하니?
아, 이런 패션을 보고 도저히 참을 수 없어. 사부님!
어?
비춰주세요!
아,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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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변화에 두려워하지 마. 너도 할 수 있어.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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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방울, come on, man.
머리 숙여 발끝까지 구십, 예!
Yo, come on. 아 뭐야? 아 매점에 소세지빵 안 들어왔잖아.
아,
어, 다들 매점은 잘 갔다 왔어?
아. 어?
어? 드디어 다들 알아챘구나. <laughs>
야 방울아, 한여름에 웬 털옷이야?
야 방울아, 너 체중 조절해?
역시 예상대로야. 이제 이 타이밍에 이사 언니가 옷 좀 벗어봐라고 하면.
야! 아, 니네 왜 이렇게 센스가 없냐?
아, 아 언니 바로 몰라볼 수도 있지. 너 뭐라 하지 마.
아, 나와 나와 나와. 야! 아니 방울이 수족냉증 있잖아. 어? 야, 방울이는 추위 많이 타서 한여름에도 땀 안 흘리거든? 니네가 맨날 덥다고 에어컨 빡빡 트니까 얘가 얼마나 추웠겠냐?
방울아, 미안해.
방울아, 미안해.
아유, 저 배려심 없는 것들. 방울아 많이 추웠지?
어?
언니 담요 두르고 있어. 아유, 추워 보인다 진짜. 미안해, 언니가 생각을. 니네 뭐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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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아, 내 것도 덮어, 내 것도. 미안해, 많이 추웠지.
방울아, 이것도 이거 이마가 따뜻해져.
아, 진짜. 아, 더워. 아, 더워 죽겠네.
아, 방울이 이제 따뜻한가 봐. 노곤해졌나 보다.
아, 방울이가 이렇게까지 추위를 타는 줄 몰랐네.
아, 우리 에어컨도 꺼주자.
음.
그 에어컨 리모컨 어디지?
아, 리모컨? 아, 여기.
고마워.
성수 네가 서.
아닙니다, 사부님 할 수 있습니다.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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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뭐야, 방울이다! 아, 뜨거워. 뭐야 이거?
방울아, 우리 매점에 소세지빵 들어왔다 해서 다시 갔다 올게. 따뜻한 물이라도 마시고 있어.
아, 뭐야? 어, 더워 죽을 뻔했네. 벗겨지지도 않네. 아우, 더워. 와, 나 진짜 죽을 뻔했네. 안 되겠어. 조금 쑥스럽지만 내 스타일이 변했다는 거를 확실히 티내야겠어. 어? 내가 파티 용품점에 다녀오는 동안 애들이 매점에서 아직 안 왔네? <laughs> 소세지빵 경쟁이 여간 치열한가 봐. 내가 이렇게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앉아있으면은 애들이 나의 변화를 못 알아보거나 못 배기겠지? <laughs>
아, 뭐야. 아, 매점에 소세지빵 다 팔렸잖아.
아, 내 사랑이야.
어?
야, 야, 너 안경 겁나 웃기다.
야, 그 정도 머리 스치면은 머리 무게 가벼워서 완전 이득인데?
아이, 방울아, 이 가발이랑 안경 진짜 야, 너 지금 옷이 하나도 안 어울려.
어? 오? 오? 이런 젠장! 아까부터 뭔가 풀리지 않는 퍼즐 있는 것처럼 찜찜했는데 바로 저거였어. 네 녀석 완전히 달라졌잖아, 쥐방울.
와, 방울아, 너 정말 트렌디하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저걸 몰라봤지? 미안하다, 방울아.
아니, 뭐 미안할 것까지야.
<laughs> 우리 오늘은 패셔니스타 방울이를 기념하기 위해 다 같이 틱톡을 찍자!
요, 요, 쥐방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 너도 할 수 있어.
요, 쥐방울. 카메라 보세요.
흔들어, 흔들어.
아,
어, 야, 박피티, 네가 매점에 소세지 들어왔을 거라며.
죄송합니다, 사부님.
어? 오십 원이다! 아싸! 이 사람 인자.
야, 어디 어디 어디요 어디요? 어디서 준 거야? 여기야? 거기야?
몰라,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아싸 내 거!
아, 진짜 저. 어, 아유, 쟤들은 진짜. 방울이 잘 잤어?
어.
아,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눈이 부시지? 뭐지?
어, 내 사부님 무슨 일이에요? 어, 어, 뭐야? 어, 왜 이렇게 어지럽지? 어, 최면, 어,
어, 비켜!
뭐야? 다들 왜 그래?
어.
야, 방울아!
어?
너 그거 뭐야?
어? 어? 야! 성태야! 어, 알아봤구나! 엄청 웃기지? 지금 봐! 나랑 안 어울리지 않아? 그치?
아, 당연히 안 어울리지!
어, 드디어 너가 알아봤구나!
야, 좀 더 가까이서 볼게.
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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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서 봐.
아, 이제 좀 어울린다. 아, 방울이는 역시 양갈래지. 실수쟁이 한번 해봐.
사장님.
오케이! 아이, 잘한다. 어? 야! 매점 아줌마 연락 왔다. 이번엔 진짜야. 다들 정신 차려. 이번엔 진짜야.
가자! 가자! 가자!
보세요.
사장님, 사장님.
음! 아, 역시 쏘라니까 맛있다.
음. 야, 음료수.
아, 맞다.
얘들아, 나 뭐 달라진 거 없다! 얘들아! 아, 진짜. 아, 이 정도면 애들은 내가 어떤 모습이든 신경도 안 쓰는 거 아니야? 안 되겠어. 확인을 해봐야겠어. 마지막 방법이다. 저 피디님, 아, 저 부탁이 있는데요.
네? 네. 네?
아, 아 역시 음료수를 샀어야 돼.
아, 그니까.
바, 방아띠리루.
어, 방아띠. 어, 방아띠루.
아, 방울아 맞다. 너 커트 사왔어.
어, 야, 음료수 다시 마시. 어, 고마워.
아니 근데 방울아, 너 아까 인사했는데 왜 또 인사하는 거야?
아, 깜빡했어. 미안해.
아유, 역시 실수쟁이야.
아, 그래도 이렇게 다 같이 나눠 먹으니까 맛있다. 그쵸, 사부님?
응, 조용히 해. 빨리 먹어, 빨리.
응, 먹어, 먹을게.
아 뭐야, 진짜로 몰라보잖아. 뭐야?
야야야야야, 오늘 쌤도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우리 다 같이 우리 분식집 가서 떡볶이 먹자.
오, 좋아!
아, 저 회식이 좀 남았는데 떡볶이 먹으러 가야 돼가지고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아, 맞다. 오늘 옷 멋져요. 짱! 예!
나는 멋쟁이야. 피디님이 인정한 멋쟁이.
광미야, 토요일까지 끝내야 된다.
예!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 너도 할 수 있어. 이날 모두 더위를 먹어 제정신이 아니었다고 한다. 다들 더위 조심하세요.